우리는 책을 만나기 위해 주로 서점에 간다. 책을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공간인 도서관을 우리는 왠지 모르게 지루하고 딱딱하게 느꼈을지도 모른다.
어, 시간이 별로 없어서 잘 못 읽어요.
혼자 가기엔 너무 멀고 엄마가 허락 안 하실 것 같아요.
답답하고 조용한 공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서 안 가게 돼요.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색다른 도서관으로 나들이를 떠나보자. 첫 번째 나들이 도서관은 바로 어린이대공원에 위치하고 있다. 화창한 주말, 봄기운이 만연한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길을 나섰다. 사람들이 북적이는 동물원을 지나면 작은 숲길이 나오고 그 정원 한켠에 도서관이 있다. 숲속 도서관은 크기는 작지만 전 연령대에 맞는 다양한 책이 자리 잡고 있다.
닦아줄게.
어린이대공원 방문객들이 잠시 쉬었다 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작은 도서관이다. 나들이 나온 가족들은 따사로운 햇살 아래 지저귀는 새소리를 들으며 책을 읽는다.
그러나 가재는 몸 빛깔이 돌멩이와 비슷한 적갈색이어서 대로 생활한대요. 날개를 달고 물 밖으로.
아, 여기가 좀 집이랑 좀 가깝고요. 여기 오면 이렇게 책도 있고 이렇게 동물도 볼 수 있고 좀 여러 가지로 애들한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주말마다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오려고 하고 있고요. 항상 여기 좀 들리는 편이에요. 일반 도서관은 이렇게 좀 작은 아기를 데리고 좀 가기가 좀 뭐라 그러지, 좀 주변 환경도 그렇고 그 도서관은 조용히 해야 된다는 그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도서관이 이렇게 있으니까 눈치 안 보고 이렇게 읽어줄 수도 있고 마음도 편하고 그래서 한두 권씩 보고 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누구나 책 한 권 뽑아들고 자리를 잡으면 이 숲속은 모두에게 작은 쉼터가 된다.
두 번째 나들이 도서관은 낙성대 공원에 위치하고 있다. 낙성대는 강감찬 장군이 태어날 때 큰 별이 떨어졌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낙성대 공원에 정말 별이 떨어졌는지 빨간 선물 상자 같은 컨테이너 박스 두 채가 나란히 놓여 있다. 걸어서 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도서관을 만들자는 계획하에 빨간색 컨테이너로 지어진 공원 도서관은 처음엔 호기심으로, 그 다음엔 편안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역사적 의미가 있는 장소인 만큼 역사와 관련된 책이 많으며 에세이, 여행과 관련된 도서 등 삼천여 권의 도서가 비치되어 있다. 두 개의 컨테이너 중 작은 컨테이너에는 어린이 도서 위주로 운영하고 있어 어린이들도 나들이를 나와 책을 읽으며 놀 수 있다. 작은 규모이지만 도심 속 휴식처로 더할 나위 없다. 도서관 밖 공원. 나들이 나온 사람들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책을 늘 가까이 하면 책이 있는 곳에 가까이 살면은 책을 이렇게 자주 보게 되니까 애들이 놀다가도 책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책 보다가도 이렇게 놀 수 있고, 그래서 가까이, 가까이에서 책을 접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전통적인 느낌이 물씬 나는 작은 교실에서 초콜릿 만들기 수업이 한창이다. 학교도 학원도 아닌 이곳은 바로 도서관이다. 근처에 살고 있는 현태는 매주 주말마다 이곳을 찾는다. 수학을 좋아하는 현태는 오늘도 역시 마루에 올라앉아 가장 좋아하는 학습 만화책을 읽기에 여념이 없다. 이 층에 위치한 꿈다락방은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며 많이 찾는 장소다. 꿈을 키우기도 하고 꿈을 꾸기도 하는 소박한 다락방으로 누구나 편한 자세로 책을 읽을 수 있다.
마당도 있고 아이들하고 음, 좀 편안한 자리에서 책을 볼 수 있는 게 다른 도서관보다는 한옥 도서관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하루에 약 이백오십 명이 찾는 한옥도서관은 전국 각지에서 견학을 올 정도로 인기가 좋다. 친척집에 놀러가듯 편한 마음으로 찾아갈 수 있는 도서관이다.
한옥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게 최초로 만든 건데 또 분위기에 맞춰서 이렇게 지은 걸로 생각합니다. 우리 여자 보이는 성악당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한자 다지기라든지 옛날 그 선조들의 그 서당 같은 분위기에서 또 예절 교육, 또 뭐 한식 요리 만들기. 한옥 도서관에 오면은 어린이들이 아주 넓고 또 단층으로 되어 있지만 넓고 편안하니까 들어오면 나갈라 생각을 안 해요. 못을 사용하지 않고 전부 끼워 맞추기로 옛날 방식 그대로 이거 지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름철에 햇빛이 많이 나면 송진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좀 넓은 데 해서 어린이들이 마음껏 뭐 뛰어놀기라도 하고 이런 한옥 도서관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왕십리역 광장. 이곳에도 빨간색 공중전화부스 도서관이 있다. 추억으로 남아버린 낡은 공중전화부스가 새롭게 태어났다. 책뜨락이라는 이름은 책이 곧 마음의 뜰이라는 의미로 성동구가 전국 최초로 공중전화부스를 도서관으로 재탄생시켰다. 책뜨락의 전화부스는 케이티링커스 광진지사에서, 부스 페인팅은 한양대 응용미술교육학과 학생들의 재능기부로, 도서 이백여 권은 새마을문고 성동구 지부의 아름다운 나눔으로 만들어졌다.
공중전화 박스라는 게 예전부터 이제 주민들이 이제 다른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 장소였, 장소였잖아요. 그래서 어, 공중전화 박스라고 하면은 좀 더 따뜻하고 친밀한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공중전화 박스의 어떤 그런 분위기가 주민분들이 어, 책을 가깝게 하는데 좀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나 생각합니다.
손 뻗으면 닿을 만큼 가까이 다가온 도서관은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작은 들꽃처럼 소박한 즐거움을 준다.
도서관이 우리에게 한 걸음씩 다가오기 시작했다. 우리 곁에 작은 쉼터로, 아이들의 친구로, 오가는 길가에 피어난 들꽃으로. 답답한 공간을 벗어나 조금 더 가깝고 조금 더 친숙하게 변하고 있는 도서관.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책을 읽어 내려가기만 하면 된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공간에서 행복한 일탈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